뭐 올리면 어때?
야, 못생긴 얼굴 뭐해?
이 사람은 여기 제 친구입니다.
어이, 저 옆에 냉장고 있지.
제 시골 친구인데 농협에서 정육부를 담당하고 있는 아주 훌륭한 친구입니다.
아, 이거 있다.
성실하고 아주. 아, 이거요?
여기 있잖아.
아, 이게 닭이 있군요.
아, 이거는 저 통닭.
아니, 저기 백숙을 해 먹어야지.
그래, 이거 백숙, 요거.
이거 백숙이야?
응, 백숙용.
이거 얼마야?
거기 7,300원.
아, 그렇게 비싸진 않구나.
응.
자, 그러면, 아, 백숙에 필요한 재료가 있죠. 대파. 대파가 있어야겠죠. 일단 대파를 사고, 대파. 아, 아주 좋습니다. 싱싱한 대파를 사고, 마늘은 있으니까. 아, 그 다음에, 아니, 백숙에 뭐 넣는 거 어디 있어? 이거, 아, 이거야?
여기 있지. 응.
이걸 누르면 되는 거야, 그냥?
응.
야채는 됐고, 이거 하나만, 아니, 세 개를 사야 되겠네, 그럼? 이건 뭐야?
환기.
이건 삼계탕인데? 백숙이 아니라? 저기 있네, 백숙.
그래, 그래. 그거는 이거는 다 똑같아. 이거는 저 티벳으로 된, 이게 사양이 달라지 뭐.
건져내면 되니까, 티백에서. 그렇지. 그럼 이거 세 개를 사야겠네, 세 마리니까.
아유, 이제 두 개만 해도 돼.
그래?
어.
그러면은 두 개를 사고, 그러면 뭐 넣어야 돼? 백숙에.
뭐야, 환기 같은 거 이런 놈 좋지, 환기.
그거?
응.
그래, 그것도 그럼 두 개 넣고. 자, 그것도 두 개.
어.
이러면 됐나?
아이, 그럼 훌륭하지, 아주.
이 정도면 훌륭하지?
어, 그래, 집에 있는 거, 엄나무도 잘라갖고 좀 넣고, 그러면 되지.
예, 알겠습니다.
응.
알겠습니다.
오케이.
예. 예.
수고해.
수고해. 마늘을 까고. 갑자기 비가 이렇게 많이 와서 지금, 와, 갑자기 닭 사오는 길, 닭 사러 갔다 오는 길을 보니까 비가 굉장히 많이 와서 지금, 이거 우리가 기는데 애로사항이 있겠는데요?
아, 오늘 또 비가 또 안 도와주네요.
비둘기는 미숙 씨 어디 가세요? 미숙 씨 보조를 해주세요. 일단 그릇을 세 마리가 들어갈 그릇이 아마
어? 아, 잠깐만요. 허 감독님?
예?
잠깐만요.
왜요?
아니, 여기 이게 특이하게 이렇게 깔려 있네요.
예, 감자가 이게 썩어, 이게 뭉쳐있으면 썩어서.
예. 예, 예.
예. 그럼요. 이걸로 백숙 먹어도 돼?
아, 굉장히 바쁘셔요, 지금.
왜냐면 저희 또 손님들이 오신다 보니까, 할머니들이 오신다 보니까.
예. 예, 예. 감자 설명해야지, 뭘 해야지. 아주
아, 감자는 저건 이렇게 썩는 거라 말려놓은 거예요.
아, 예, 그렇군요.
지금 비누 썩을까봐. 네. 그러면 일단은 이걸 씻어서 미수가 어디 있어? 아, 제가 이게 요리사가 원래는 이런 거 씻고 이런 건 원래 보조가 다 해주는 거거든요.
예. 예.
재료 같은 거 씻는 거.
아,
요리사는 그야말로 이제 레시피 요리를 하는 거죠. 요리를 하는 사람이지 뭐 이렇게 허드렛 일을 하는 사람이 원래 아니거든요.
예, 예.
아, 이제 재료를 제가 제 레시피의 재료를 공개하겠습니다. 오늘 토종닭이 3마리에다가 그다음에 대파.
대파.
대파 필수적이죠. 대파, 그다음에 황기. 황기.
한 개?
예, 황기.
음, 예.
황기. 예, 황기. 그다음에 예, 국내산 백숙 재료에서 티백으로 돼 있어서 나중에 이렇게 막 죽 같은 데 섞이지 않고 이렇게 건져내면 그대로 합니다.
음, 음.
그리고 그다음에 이건 우리가 그 단양 마늘. 네, 단양 마늘.
아, 고배죠.
이렇게 넣고 이제 요리를 할 겁니다. 근데 오늘이 이제 초복이잖아요. 근데 초복은 이제 1년 중에 이제 24절기 중 하나지만 이제 초복이 더위가 시작되는, 본격적인 더위가 시작되는 그 시기고, 그 다음에 초복이 지난 열흘 뒤면 이제 중복이 찾아와요. 그 다음에 중복이 지나고 20일 뒤에 다시 말복이 찾아옵니다. 그래서 요 초복, 중복, 말복을 잘 견뎌야 우리가 여름을 무사히 건강하게 잘 날 수 있는 겁니다. 그래서 오늘 그 건강의 원천이 되는 닭백숙을 맛있게 끓일 겁니다. 그래서 여름을 힘차게 잘 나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가위로, 자, 날개 부분을, 이게 이제 이런 날개 부분은 지방이 많아요. 그래서 날개 부분을 잘라줍니다. 날개 부분을 잘라주고, 네.
잘라주시고,
네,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지방이 많은 부분이에요. 이 꽁지 부분이.
예,
그래서 이걸 뭐 끓여 먹는 사람도 있다 그러던데 지방도 제거해 줍니다.
예,
지방도 제거해서, 이걸 배를 가릅니다.
예,
배를, 이게 닭이 백숙을 할 때 닭 표피를 이렇게 만져봐서 이게 지금 이게 미끌미끌 안 하면 굉장히 신선한 닭이래요.
예, 예, 예.
그래서 이게 지금 미끌미끌 하지 않거든요.
예.
그러니까 신선한 닭이죠. 이게 다 소백 농협이 굉장히 질 좋은 이게 닭을 파는 것 같습니다.
아, 시골일수록 더 좋은 상품을 파는군요.
네, 그렇죠. 네. 그래서 이걸 깨끗이 씻어요, 이렇게.
그 보조분께서 오히려 뭐 머리에 두르고 뭐 요리사 같아요, 더.
보조분이 요리사 같아요?
예.
안 되는.
복장만.
보조는 항상 그림자처럼 요리사를 수행 보조해야지 보조가 더 튀려고 하면 안 됩니다.
예. 아, 근데 복장이 튀는데요.
보조는 항상 겸손한, 아니 항상 있는 듯이 그림자처럼 절대 요리사가 이렇게 부각돼야지 보조와 볼이 부각되면 그거 안 되는 겁니다.
아.
자, 물을
지금 현재는 지금 바뀐 것 같습니다. 보조와 요리사 입장이.
아니 제가 이렇게 허드렛 일을 하지 않습니까? 나는 이거 딱 이거 기다리고 있고 이거 씻고 이런 거 허드렛 일 아닙니까 이런 게.
예.
네.
근데 김미숙 보조님 입에서는 할 말이 굉장히 많은데 참고 있는 듯한 그 인내 입.
보조는 사실 손에 물을 안 묻힙니다. 보조가 아니라 이 주요리사는 손에 물을 묻히지 않습니다.
예. 자, 아낌없이.
아낌없이.
예, 이렇게.
아, 맛있겠죠? 벌써 이게 이제, 자, 이제 파하고 저는 이제 삶이 요리죠.
예. 이게 이 다니셔서
삶이.
삶이 요리조리 한다고요?
예. 왜 그런 유머를 계속 그렇게 남발하고 계십니까 요즘?
아니, 삶이
근데 그런 유머도 아무나 못해.
네?
<laughs> 아무나 할 수 있는 유머가 아니야.
아, 정말 듣기 싫다. 아, 거북합니다. 계속 저번에도 틈틈이 그런 유머를 날리시는데 요즘 이거 좀 이상합니다.
근데 적응될 때도 되지 않으셨어요?
아, 적응 안 됩니다.
적응할 때 됐는데.
그래서 일단은 제가 이제
예.
근데 파가 너무 많죠?
삶의 일부죠. 저에게 요리는.
저
아.
예?
요리사님, 파가 너무 많죠?
어디 보세요. 네, 아, 됐습니다. 왜냐면 예, 이게 닭이 많으니까.
이 정도? 얇으니까?
자, 그러면 이걸 이제 자, 이게 써는 거는 잘 이게 보조가 잘 하면 안 됩니다. 칼 솜씨에도 맛이,
예.
다 칼 대령입니다.
예, 맛이 이게 좌우되기 때문에.
예, 예.
예.
요리사님의 지금 요리가 시작되고 있습니다.
대파가 싹 들어가서, 예, 자, 예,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대파가 상당히, 예, 이뻐요. 예.
자, 지금 고기가 좀 익었나 보겠습니다. 이게 원래 가슴, 이게 퍽퍽살 이거 가슴살 익으면 되는 거거든요. 어때요, 형님 보시기에? 아, 익었죠? 잘 익었죠?
예.
잘 익었죠?
예.
핏기가 전혀 없잖아요, 그죠?
예, 예.
이 정도면 가슴살 익으면 닭은 다 익은 거거든요.
아,
다리?
야채들은.
야채는 뭐 충분히 익었죠, 벌써. 진작에 익었죠, 지금. 어떻게 또 다리살도 뭐 다 문제없이 익었습니다.
개봉 갑니다.
다리살도? 아, 이거 뭐.
자, 봅시다. 예.
야, 보십시오, 보십시오.
야.
아, 한 마리. 자, 일단 한 마리 먹겠습니다.
어이구. 어떻게, 마음에 들어요?
예?
끓인 거에 대해서.
그럼요.
예.
그럼요. 만족하죠. 자, 일단 한 마리만 먹고 또 꺼내겠습니다. 일단 이걸 장갑을 원래 손에 끼워야 되거든.
예.
이거 말고 또 왜 목장갑을 껴야지 안 뜨겁거든요.
아, 맞아.
응.
어떻게?
아니, 됐습니다.
그런 거는 저 젓가락으로 먹어도 맛있지.
네?
맞아.
그림으로 이제 뜨거.
으아!
그 찬물 갖다 놓고 해야 되는 거 아닌가요?
아, 좋습니다, 이거.
뜨거.
꼭 뜨겁습니다.
어우, 제대로 삶았습니다.
어우.
살이 많은 게 아니네.
아니, 감독님 왜 이렇게 뭐 이렇게 뭐 왜 이렇게
예? 아니 이게 원래 안에다가 헝겊 장갑을 끼고 그리고 이걸 또 비닐 장갑을 끼고, 네, 뜨거워서 굉장히 뜨겁습니다.
아, 뜨거워서. 예.
감독님이 이런 거를 잘해.
그렇죠.
겁을 안 내고 잘해. 우리는
자, 요리하는 사람 따로 있고 먹는 사람 따로
먹는 사람 따로 있고.
뜨거워.
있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잘 먹겠습니다.
예, 드십시오. 하나 먹어보시죠. 어떤가 맛이.
아우,
맛이 어때요?
초복 따봉. 우와.
자, 우리 보조님 맛은 어때요?
맛있다. 맛있어요.
맛있어요? <laughs> 아, 우리 요리사님은?
예.
그래요? 아니, 잠깐 먹어보니까 냄새가 전혀 안 나네요.
응. 네.
아까 생강 뭐 이야기하면서 보통 생강을 넣으면서 그 냄새를 잡잖아요.
예. 예.
생강도 안 넣었는데 냄새가 전혀 없네.
다 저만의 또 비법 있죠.
비법이라 하면 허준의 비법도 아니고 무슨.
뭐 밝힐 수 없지만, 아, 예.
아, 그것도 맞아요. 그 생명이니까 요리사에 또 그 살아야 되는 그걸로.
그렇죠. 제가 왜 요리에 또 우리 집 가보처럼 내려오는 비법이 있죠. 또 다. 살면 삶이라니까요. 요리는 제 삶이라니까요. 그냥 그 자체라니까요.
아, 옆에, 예.
형님이 뭐 백숙집 한다고 맨날 그러시잖아요. 아, 저는 뭐 잘 못 믿겠어요.
호영이 형 옆에 어때요? 뭐 냄새 안 나죠?
이게 요리하는 사람이
네.
예.
물량으로 여기에 보니까 어마어마하게 들어갔어.
맞아.
아니 물론
근데 그 물, 아니 칭찬하는 건데 왜 또 발끈하지 마세요.
아니 그게 아니라요, 봐요, 형. 닭에다가 적어도 마늘 안 넣고 양파 안 넣고 황기 저거 안 넣는 사람이 있습니까? 뭐가 물량이 들어갔습니까? 아니 그 정도 안 하고 닭백숙 끓이는 사람이 있습니까?
네, 뭐,
자, 여기를 한번 비춰주시죠.
예, 비춰줘 보세요, 보세요, 보세요.
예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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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뭔가
자, 맛있게 생겼죠? 맛있다.
근데 뭐 꼬리를 살짝 내리는 것 같아요.
아니, 꼬리 내리는 게 아니라 인종 나.
아까 뭐 물량 공세로 뭐 냄새를 잡았다 이렇게 말하려고 하는 것 같았는데,
그렇죠. 저 물량공세라는 건 저기서 한약재가 아니고 왜 백숙 닭을 사러 가면 기본적으로 옆에 파는 거 있죠.
응.
간단하게 1, 2천 원짜리 그 정도입니다.
예.
맞아.
왜 자꾸 딴지 거는 것 같지?
아니, 딴지가 아니라
아니야.
아니 호영 형이 이번에 요즘에 여기 이사 온 뒤부터 굉장히 피해의식 같은 게 생겨서 굉장히 막
생각해 보세요. 왜 그럴까요?
서러움을 지금 당하는 것 같은 느낌으로.
아니, 좋은 집에 갔는데 왜
니네들이 나 왕따 노니까 그렇지.
뭘 왕따를 해요, 형.
좋은 집에 갔는데도 불구하고 왜 서러움을 왜 그러?
참. 그러니까
그런 거 없어요.
누가 왕따를, 형이 지금 적극 우리는 환영하고 지금,
<laughs>
더더욱 우리가 거기를 못 가고 있어요. 너무 그냥 너무나 봉쇄하고 있으니까.
왜? 무슨 봉쇄 아무 때나 오면 되지.
문도 걸어 잠그고 막 그렇게 다 하니까.
텃세를 지금 약간 당하고 있는.
제가 뭐 어디 가서 텃세 뭐 밀릴 사람도 아니지만 여기 내가 편해서 왔는데
많이, 많이 뭔가 밀리고 계신 것 같은데 내가 볼 때는.
니네들이 미니까 밀리지.
<laughs> 이 진심반 내가 볼 때는 <clears throat> 저기
이게 <clears throat> 저는 요번에 이게
진심 반이 넘는 것 같습니다. 제가 진심 반, 농반, 진반이라 그러려고 그러는데 진반 진이 지금 99%입니다. 내가 볼 때.
지금 저는 어떻게 보면 귀촌이잖아요.
예. 예.
근데 귀촌은 상당히 위험해요. 그 마을 사람들하고 어울리는 것부터 시작해서 사람이 사람을 만나는 새로운 일을 시작해야 되는데 여기 별방리는 그게 없는 것 같아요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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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
그냥 다들 편하게 대해주시고.
예.
그래서 귀촌은 단양, 영춘면, 별방리로 오세요.
대체적으로 좀 지역 주민들과 못 어울리는 분들이 많이 계세요.
맞아요.
근데 이제 그게 저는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.
그게 제일 힘든 일이거든. 음, 음, 음,
그 도시분들이 사실 저는 이렇게 귀촌까지 결심해서 이 산골까지 오시는 분들이 대체적으로 마음이 보면 굉장히 선량하고 소박하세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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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,
뭐 굉장히 큰 욕망도 없고 굉장히 좋은데 이분들은 이제 굉장히 합리적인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. 도시의 합리적인.
그치.
도시에서 그 어떤 합리성과 또는 에티켓이나 뭐 이런 것들이 굉장히 몸에 배어 있고, 근데 시골에 이제 계신 분들은 사실 잘 그런 걸 모르시죠.
효율적이고, 음.
이렇게 도시의 예절을 모르시는 거예요. 그런 합리점을 잘 모르시지만 이분들은 이제 굉장히 또 당장 잘 보이진 않지만 굉장히 깊은 정이 있어요. 시골은 병이 없다고 정이 없다 그래도 시골 분들은 사실은 굉장히 속으로 정이 있고, 또 그래서 이제 뭐 제가 이렇게 들어보면 어떤 싸우는 곳을 가보면 양쪽 다 설득력이 있고 그 주장에 일리가 있는데, 인간도 동물적 속성이 굉장히 아직도 여전히 가지고 있다고 생각하면 내가 여기 살고 있는 것에 어떤 다른 이방인이 온 것에 대한 아무래도 경계나 좀 뭐 눈초리가 처음에는 뭐 있겠죠.
그쵸. 경계심도 있을 수 있고.
아무래도 뭐 좀 그런 것들을 이해하기 시작하면, 저도 처음에 제가 고향인데도 불구하고 좀 뭐 그런 거 느꼈었거든요.
음,
근데 그런 걸 이해하고 적극 그 속으로 들어가려고 생각하면 뭐 이제 마음을 열면 서로, 근데 그런 텃세들을 전혀 이해 못할 반 또 아니더라고요. 근데 이제 귀촌하신 분들은 이제 간혹 어떤 분들 중에 또 자기만의 성을 쌓고 계시다 살고 싶은 분들이 계시니까 뭐 그 존중하면 되고.
음, 음.
예, 예.
그럼요. 전 지금 대단히 만족하고 있어요.
그러니까 뭐 인간이 사회적 동물이라고 하는 것처럼 그냥 아니 나는 그냥 우리 식구들하고만 같이 살 거야 그럴 수도 있지만 이게 또 그럴 수가 없거든. 뭔가 엮이고 얽히고 사회를 이루면서 살고 있는 거니까 우리가 그런 면에서 좀 뭐 잘 뭐 그래도 시간 지나면 잘 사시는 것 같아요.
뭐,
시간이 필요하다는 얘기시군요.
예, 그렇죠.
이 닭죽의 그 비결 하나 알려주십시오.
시간이 필요한 거죠.
그건 뭐 제가 형이 은근히 이제 나랑 경쟁자니까 이거 요 닭 뭐 백숙에 대해서 나는 굳이 뭐 경쟁자라고 표현하고 싶지 않지만 형이 그렇게 얘기하니까 나는 뭐 그렇게 알려드리고 싶진 않습니다.
<laughs> 네네. 아, 그렇습니까? 네.
예, 예, 예. 굳이 뭐,
아니, 저를 위해서가 아니라 이 저 시청자들을 위해서 한마디 해주세요.
예. 아, 시청자분들을 그러면요.
그럼요.
그러면 우리 구독자들이 또 얼마나 감사합니까?
음.
좋은 닭을 사시면 됩니다. <laughs> 좋은 닭을 사시면 그냥 맛있습니다.
<laughs>
예.
예.
제가 생각하는 비법은 그겁니다. 좋은 닭을, 신선하고 좋은 닭을 발품을 팔아서 사는 겁니다.
아, 그렇습니까? 음. 네.
그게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. 고기나 뭐 이런 생선 이런 요리 있잖아요.
네.
대체적으로 보면 얼마나 발품을 팔아서 얼마나 좋은 재료를 구하냐, 식재료.
음. 네.
그게 물론 모든 재료가 특히 그렇지만 특히 고기는 그런 것 같습니다. 특히 뭐 생선이나 아니면 뭐 육류 또는 이런 닭고기 같은 것도 얼마나 좋고 신선한 닭을 사느냐에 따라서 그 요리는 거의 90% 전 좌우한다고 생각합니다.
네. 음. 음. 네.
예. 이게 지금 이게 조금만, 예, 고맙습니다. 이게 좀만 더 있으면 이게 왜 그렇게 되냐면 닭밥으로 변해버려요.
아이고야.
지금 이 상태는 제가 봤을 때
닭발도 아니고 닭밥.
네. 이게 지금 쌀이 지금 너무 많은 거죠?
네.
권혁 형님이 쌀을 씻어줬는데 이거 다 지금 잘 몰랐네요.
내일 오전 식량까지 지금 확보가 되고 있는 중입니다.
내일 뭐 여기 지금 엄청 많아요. 이거는 뭐 혹시 고양이야? 이건 살쾡이. 이건 호랑이 똥입니다.
아, 예. 작년에는 곰이 나타나서 고양이 사료를 다 먹었다는.
아, 곰이 나타나서?
네.
많이 잘 먹은 적도 있어요.